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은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아멘.
교독문입니다. 뭔 소리야?
전화 온 거?
줄여놔야 돼.
교독문.
시편 사십오 편. 시편 사십오 편입니다. 김미숙 한 칸 더 올라오세요. 시편 사십오 편. 교독문 시편 사십오 편입니다.
아멘.
내 마음에서 좋은 말이 넘쳐 왕에 대하여 지은, 지은 것을 말하리니 내 혀는 필객의 붓과 같도다.
왕은 인생보다 아름다, 아름다워 입술에 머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영이 복을 주시도다.
마이크 들고 해야지. 능한 자여 칼을 허리에 차고 왕의 영의와 위엄을 입으소서.
왕이 날이 날카로워 왕의 원수의 염통을 뚫으니 만민이 왕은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하여 위엄 있게 타고 승전하소서.
사 절.
왕의 오른손이 왕에게 두려운 일을 가르치리이다.
왕의 살이 날카로워 왕의 원수의 염통을 뚫으니 만민이 왕의 앞에 엎드러지는도다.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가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홀은 공평한 홀이니이다.
왕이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으로 왕에게 부어 왕의 동료보다 승하게 하셨나이다.
왕의 모든 옷은 몰약과 침향과 육계의 향기가 있으며 상아궁에서 나오는 현악은 왕을 즐겁게 하도다.
왕의 귀비 중에 열왕의 딸이 있으며 왕후는 오빌의 금으로 꾸미고 왕의 우편에 서도다.
딸이여, 듣고 생각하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네 백성과 아비집을 잊어버릴지어다.
그러하면 왕이 너의 아름다움을 사모할지라. 저는 너의 주시니 너, 너는 저를 경배할지어다.
두로의 딸이 예물을 드리고 백성 중 부한 자도 네 은혜를 구하리로다.
왕의 딸이 군중에서 모든 영화를 누리리니 그 옷은 금으로 수놓았도다.
수놓은 옷을 입은 저가 왕께로 인도함을 받으며 시중하는 동무 처녀들도 왕께로 이끌려 갈 것이라.
저희가 기쁨과 즐거움으로 인도함을 받고 왕궁에 들어가리로다.
왕의 아들들이 왕의 열조를 계승할 것이라. 왕이 저희로 온 세계의 군왕을 삼으리로다. 네, 십칠 절.
아멘. 십칠 절 시작.
내가 왕의 이름을 만세에 기억해 하리니 그러므로 만민이 왕을 영영이 찬송하리로다.
아멘.
아멘.
어, 역대하 십삼 장.
역대하 십삼 장인데 십이 장 마지막부터 해야 되는구나. 역대하 십삼 장 육백칠십이 페이지 육백칠십일, 육백칠십이. 여로보암 왕 열여덟째 해에 아비야가 유다 왕이 되고 여로 십삼 장 이 절.
예루살렘에서 삼 년을 치리니이다. 그 모친의 이름은 미가, 미가야 아니야 미가 미가야라 기브아 사람 우리 딸 우리엘의 딸이더라. 아비야가 여, 여로보암으로 더불어 싸울세.
아비야는 싸움에 용감한 군사 사십만 명을 택하여 싸움을 준비하였고 여로보암은 큰 용사 팔십만 명을 택하여 그와 대진한지라.
아비야가 에브라임 산중 스마라임 산의에서 서서 가로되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무리들아 다 들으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금 언약으로 이스라엘 하나님을 영원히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알 것이 아니냐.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신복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일어나 그 주를 배반하고
난봉꾼과 잡배가 모여 따름으로 스스로 강하게 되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대적하였으나 그때 르호보암이 어리고 마음이 연약하여 그들의 입을 능히 막지 못하였었느니라.
이제 너희가 또 다윗 자손의 손으로 다스리는 여호와의 나라를 대적하려 하는도다. 너희는 큰 무리요 또 여보, 여로보암이 너희를 위하여 신으로 만든 금송아지가 너희와 함께 있도다.
너희가 아론의 자손 여호와의 제사장들과 레위 자손 레위 사람들을 쫓아내고 이방 백성들의 풍속을 따라 제사장들을 삼지 아니하였느냐. 누구를 막론하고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순, 순양 일곱 마리를 끌고 와서 장립을 받고자 하는 자마다 허무한 신들의 제사장이 될 수 있느니라.
우리에게는 여호와께서 우리 하나님이 되시니 그를 우리가 배반치 아니하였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이 있으니 아론의 자손이요 또 레위 사람이 수종을 들어
아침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 앞에 번제를 드리며 분향하며 또 깨끗한 상에 진설병을 놓고 또 금 등잔대가 있어 그 등에 저녁마다 불을 켜나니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계명을 지키나 너희는 그를 배반하였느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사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그 제사장들도 우리와 함께하여 경고의 나팔을 불어 너희를 공격하느니라.
조금 뭐 이때 응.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와 싸우지 말라. 너희가 형통치 못하리라.
여로보암이 유다의 뒤를 둘러 복병하였으므로 그 뒤에 이스라엘 사람이 있고 그 뒤에는 복병이 있는지라.
유다 사람이 돌이켜보고 자기 앞뒤에 적병을 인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제사장은 나팔을 부니라.
집사님 마이크 꺼. 꺼. 마이크 꺼.
유다 사람이 소리 지르매 유다 사람의 소리 지를 때에 하나님이 여보로, 여로보암의 온 이스라엘을 아비야와 유다 앞에서 쳐서 패하게 하시니 이스라엘 자손이 유다 앞에서 도망하는지라. 하나님이 그 손에 붙이신 고로 아비야와 그 백성이 크게 도육하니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의 택한 병정이 죽음을 입고 엎드려진 자가 오십만이었더라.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항복하고 유다 자손이 이겼으니 이는 저희가 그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음이라. 아비야가 여보로, 여로보암을 쫓아가서 그 성읍들을 빼앗았으니 곧 베델과 그 동네와 여사나와 그 동네의 에브론과 그 동네라. 아비야 때에 여로보암이 다시 강성하지 못하고 여호와의 치심을 입어 죽었고 아비야는 점점 강성하여 아내 열넷을 취하여 아들 스물둘과 딸 열여섯을 낳았더라. 아비야의 남은 사적과 그 행위의 그 말은 선지자 잇도의 주석책에 기록되니라. 아멘.
아멘. 오늘 아, 육이오도 지나갔어요. 그죠? 육이오 몇 년째 육이오예요? 어?
오십 년하고 칠십오 년, 칠십육 년.
칠십오 년. 음, 칠십오 년 육이오가 지났어요. 육이오, 육이오 지나고 한 십오 년은 정말 어려운 세월을 살았죠, 우리가. 어, 먹을 것도 없고 다 폐허가 된 나라. 그런데 그때에 많은 유엔에서 온 그저 구제품으로 우리나라가 살았습니다. 어. 그 구제품이 없었다면 우리가 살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 거예요. 땅은 폐허가 되고 사람들은 다 죽고 특히 남자들, 청년들, 어른들은 다 죽고, 응? 아이 노인네들하고 어? 여자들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어, 수많은 일들로 어려움을 당했고 이승만 대통령이 어떻게 했냐. 전쟁에 진짜 대학생들은 못 나, 좀 뒤돌고 못 나가게 하고, 왜? 인재들이 다 죽으니까. 얼마나 나라를 사랑하는 그 정책을 썼습니까? 그렇죠? 어. 우리는 그렇게 행복한 분들을 정말 영적 지성인이에요. 이승만 대통령이 영적 지성인 아니에요? 유, 물론 미국에 뭐, 어? 뭐 미국에서 세계 대통령, 세계 신학교라고 신학교이기도 하지만 시, 세계 대학을 나온 대통령은 거의 없어요.
세계에서, 우리나라에서만이 아니고. 그러니까 머리가 얼마나 해, 얼마나 좋은 분이에요, 머리가. 그죠? 음. 근데 그런 분을 연세가 많으니까 이제 좀 이렇게 뭐야 뒤에서 보였지만 그때를 회상하면서 우리 지금 나이 드신 구십 어르신들, 그죠? 구십오, 구십 어르신들은 뭐라 하냐면 그때가 좋았어. 응. 나라를 사랑하는 대통령이 있었기에 그때가 좋았어. 좀 먹을 거는 부족하고 먹을 건 없었어도. 그죠? 마음이 위로가 됐던가. 저 대통령이 국민을 사랑하니까. 그죠? 우리가 그런 대통령을 우리가 원했고 그렇게 하기를 위해서 기도했어요. 근데 또 우리한테 뭔가 한국교회가 깨어나야 될 일들이 있었겠죠. 한국교회가 깨어나야 되기 때문에 주님은 또 이렇게 험난한 세월을 살겠죠. 음. 다시 한번 기도하면서 주님 앞에 우리가 좀 회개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겸손해야 된다 이 말이야. 나를 돌아봐야 되겠죠. 항상 내가 먼저예요? 하나님이 먼저예요? 하나님이 먼저예요. 이 지금 여기, 여기 보세요. 르호보암 왕이 어, 돌아가셨어요. 십이 장 보면. 르호보암이 누구의 아들이야? 어? 솔로몬. 누구의 아들? 솔로몬은 누구의 아들이야? 다윗 아들. 다윗의 아들은 누구야? 솔로몬. 솔로몬의 아들은 누구야? 르?
르로보암, 르로보암, 여로보암,
르호보암. 르호보암. 여로보암은 솔로몬을 도왔던 장, 그러니까 솔로몬을 도왔던 장수이기도 하고 지성인이야.
여로, 아,
지성인이기도 하고. 여로보암은 솔로몬, 르호보암의 아버지를 도왔던 사람이야.
르, 르로보암.
솔로몬을 도왔던 거. 근데 이 솔로몬한테 무슨 반역죄를 지었던가 보죠. 그래가지고 도망가서 어디로? 애굽으로. 애굽으로 돌아, 도망가 있다가 솔로몬이 돌아가셨다 그러니까 여로보암이 올라와서, 왜? 이제 르호보암이 될 걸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르호보암한테 마-, 만나서 무엇을 얘기를 해주고 싶어서. 무슨 얘기? 우리 백성들이, 어, 다윗 왕 때 성, 성전 짓기 전에 서-, 왕궁을 지었잖아. 그쵸? 왕궁을 지으면서 얼마나 이게 수많은 이제 힘들이 어려운 일이 많아. 국민들이 짓지, 대통령이 짓냐고. 국민들이 세금을 냈지 대통령이 세금을 내냐고. 그죠? 그러면 그 왕궁은 누가 졌다? 백성들이 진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백성들이 얼마나 전쟁을 하면서 다윗 때 전쟁을 얼마나 했습니까? 그렇죠? 다윗 왕 때 그냥 하나님이 야, 이 땅 니네 땅이다 그래가지고 이 땅 그냥 가졌어?
아,
나가서 네 몸을 들여 싸워. 그러면 내가 싸워줄게. 여호와. 네가 행동할 때 내가 싸워줄게. 네가 기도하며 싸 움직일 때 내가 도와줄게.
아멘.
아멘. 그 수많은 블레셋. 여기가 어디야? 블레셋 나라. 여기. 여기가 어디야? 애굽. 여기가 어디야? 여기가 암, 아몬, 아, 어? 암몬. 뭐, 어? 뭐 암몬이고 여기는 또 아몬. 여기는 모압. 이 또 아멜라. 어? 불 저기 뭐야? 여기는 또 뭐야?
아유,
아시리아. 어?
쳐서
아주 쳐서 죽어, 쳐서 죽어, 쳐서. 가만히 보세요. 우리나라도 지금 여기 하나지 쳐서 죽잖아. 북한한테, 중국한테, 어? 러시아한테, 몽골한테. 어? 우리나라도, 우리나라도 그래 안 그래? 근데 우리는 큰 형님을 주셨잖아. 그나마. 세계 정찰 국가에 혈맹 국가를 줬어, 우리한테.
미국, 미국. 아멘.
근데 이분, 이, 이 사람, 이, 이 혈맹 국가를 미제 나가라고? 그러면, 아이고, 러시아, 중국, 북한, 아이고, 아주 그냥 아주 아주 썩은이 빠진, 그죠? 음. 우리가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지 않으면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아멘.
하나님께서 도, 도와주셨으니까 대한민국이 칠십오 년 동안 평안히 살았어. 그래도, 그죠?
아멘.
경제를 일으키느라고 미국이 없었다면 우리가 경제를 일으킬 수 있었나요? 미국이 안보를 지켜줬으니까 우리는 경제에 계속 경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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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어? 재정, 경제, 재정 넓히는데 우리가 안전하게 할 수 있었어요. 얘들이, 응? 이거 우리가 안 했다면, 미국이 없었다면 우리는 국방을, 국방 지키느라고 경제를 언제, 아니 공산주의 맞붙느라고 맨날 댕비고 싸울 텐데, 그죠? 아, 미국이 없었다면 쟤네들이 우리를 그냥 놔두겠냐고. 막 이북이 쳤다가 중국이 쳤다가 러시아 쳤다가 안 그렇겠어요? 여기 졸봐, 여기 보셔. 성경할 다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아, 경제를 세울 수 있는, 경제를 지키라고 할 수 있는 이 큰 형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는 경제를 키웠어요. 이렇게.
아멘.
어? 그런데도 하나님을 생각 안 하고 미국을 생각 안 하고 우리가 은혜를 잃어버리는 건 사람이야 짐승이에요? 짐승은 은혜, 은혜도 짐승도 은혜를 갚더만. 어? 그쵸? 짐승도 은혜를 갚아. 그러면 우리는 지금 르호보암이 이제 이 말이 뭐냐, 지금 이 말씀 설교하기 전에 이런 말씀을 왜 했냐면 솔로몬이 돌아가셨잖아요. 왕이. 왕비가.